안녕하세요. YTN dmb 시청자평가원 김나영입니다. 최근 가만히 있어도 등줄기로 땀이 주르륵 흐르는 경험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매년 여름이 오면 뉴스를 가득 채우는 건 기록적인 폭염과 폭우인데요. 낭만의 계절로 여겨지던 여름은 이제 자연재해로 인해 두려움의 계절로 바뀌고 있습니다. 다큐S프라임 미지의 여름에서는 기후위기의 현실을 심도 있게 다뤄봤습니다. 프로그램은 뉴스와 리포터의 현장 중계를 통해 폭염의 실상을 효과적으로 전달했습니다. 달궈진 도심거리, 지친 시민들의 모습이 그대로 담기면서 별다른 설명 없이도 상황의 심각성이 드러났습니다. 리포터의 생생한 묘사는 시청자의 공감과 몰입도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세상이 가장 뜨거운 광화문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뚝뚝 흘러내려서 보시는 것처럼 발도 빨갛게 익어서.
그리고 기상 전문가와 함께 폭염과 폭우의 원인을 분석하며 기후변화를 심도 있게 다뤘는데요.
너무 덥네요. <laughs> 이런 여름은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더워. 중에서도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더 정도가 물었고 치고 들어올 때는 우리나라를 그냥 다 북극의 얼음이 녹고 북극의 고온 현상이 심해지다 보니까 오히려 역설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과 북극의 이상고온 등 과학적 개념을 설명하고 이를 뒷받침할 기록과 예시까지 전달하며 정보의 정확성을 높여준 유익한 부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꽝꽝하고 큰 소리를 내면서 하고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장마 패턴의 변화와 이상기후 현상을 짚으며 폭우가 마치 흉폭한 괴물처럼 쏟아진다라는 생생한 표현을 사용했는데요.
도대체 장마는 어디 갔느냐. 아. 비가 지리하게 내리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 한번 왔다 그러면은 정말 흉폭한 괴물처럼 어, 쏟아내버리죠.
이런 비유는 시청자 이해도 측면에서 어려운 용어를 나열하지 않고 적절한 설명과 표현으로 비교적 알기 쉽게 구성되어 좋았습니다.
네. 우리나라 오늘 올해 정말 이백 밀리미터, 어, 하루에 이백 밀리미터 이상 온, 어, 비를 경험한 곳이 너무 많아요.
하지만 방송 중간 그래프 등의 시각 자료와 함께 수치에 대한 정확한 비교와 근거가 제시되었다면 이해를 더욱더 도왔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잘 실감을 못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단순히 더위나 불편을 넘어 기후변화가 생명과 환경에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프로그램은 각 분야 전문가들을 통해 전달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데이터는 저는 해수면 온도를 꼽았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대기에 미치는 영향, 이제 뭐 기후변화, 지구온난화하면은 더운 것만 생각하게 되잖아요.
뜨거워지는 바다와 기후위기로 생태계가 파괴된다는 호소 등의 전개는
생각을 많이 안 하게 되는데 사실 바다는 대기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커요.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는 것이니까 해수면의 온도도 올라가는 걸 다 포함했어요.
실제 피해 화면과 함께 극적인 표현이 이어지다 보니 공포나 불안감을 자아낼 수 있었습니다.
바닷물의 온도가 올라감으로 해서 육상 생태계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일으키죠.
위기의 심각성을 알리는데 감정적 호소는 어느 정도 불가피하고 효과적이지만 시청자에게 막연한 두려움만 남기지 않도록 절제된 전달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곤충들의 번식 주기나 또 생태가 달라집니다. 오랜 시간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진 약속 이런 것들이 다 깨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육상 생태계가 파괴당합니다.
방송은 끝으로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해법에 대해서도 언급을 시도했습니다. 한 전문가는 필요한 기술은 마련되어 있지만 정작 부족한 것은 사회와 개인의 의지라고 지적하며 지금까지 대응이 미흡했던 이유를 짚었습니다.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는 지금까지 부족했던 것은 기술이 문제가 아니라 다른 정치, 사회적인 제도가 부족했고, 도시에 녹지를 더 많이 만들고 어떻게 하면 폭우가 생겨도 침수하지 않는 도시를 만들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관심도 더 많아져야 된다고 생각해서도 모두가 안전하고 예, 풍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
그러나 보다 구체적인 해결책 제시는 아쉽게도 부족했는데요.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경고하고 경각심을 불러일으킨 데까지는 성공했지만 정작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가이드나 대안은 명확하지 않은 점이 아쉬웠습니다.
이번 다큐 S프라임은 폭염과 폭우를 통해 기후위기의 실체를 효과적으로 드러냈습니다. 전문가 인터뷰와 현장 취재를 통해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전달했고 시청자에게 경각심과 교육적 메시지를 동시에 제공하며 생각할 거리를 안겨주었습니다. 앞으로도 기후위기가 단순한 미래의 경고가 아니라 지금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현실적인 문제임을 알리고 실천과 변화를 이끌어주는 프로그램의 제작이 지속되길 기대합니다.